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면서 어, 로터리 컴프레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로터리 컴프레셔는 어, 모터의 회전 운동을, 이 회전 운동을 캠 운동에 의해서 흡입 압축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압축기와 틀리 로터리 컴프레셔는 여기가 어, 어, 고압부가, 압축기 내부가 고압부가 되고요. 흡입은 이쪽에 보시면 이 액분리기입니다. 액분리기가 무지하게 적죠. 액분리기 들어와서 어, 이렇게 액분리기가 들어와서 이렇게 저압이 들어오면 vane에서 여기서 흡입 압축해 갖고 앞으로 해서 위로 토출해서 이쪽으로 토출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이, 이쪽 거는 제가 분해를 해놨는데 여러분들 보이실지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 이쪽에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조금 잘 안 보이실까요? 이렇게 보이시면 이쪽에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구멍이 여기가 토출구고요. 자, 이렇게 분해를 제가 해놓은 거 한번 보세요. 분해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해놓으면 이 캠축이 되겠고요. 캠축이 됐고 이 안에 이, 이 vane을, vane을 해주는 슬리브가 되겠고요. 이게 vane입니다. 이게 이게 vane이고요. 자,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끼워 놓고 한번 제가 이 부분을 설명할게요. 이게 vane입니다. vane이 이 스프링에서 왕복 운동을 이렇게 캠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하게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되어 있죠. 그래서 가운데 보면은 얇은 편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오일을 회전력에 의해서 위로 올려서 쏴주는 일명 오일 펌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에 금방 슬리브 캠을, 캠축에 슬리브 넣고요. 이 요 지금 편이 요 일자로 된 게 지금 뭐냐 그러면 vane입니다. Vane. Vane 안에 이 구멍 안에는 스프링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흡입하는 이 냉매가 들어오면 이쪽으로 들어오면 이쪽으로 구멍이 뚫려서 안에가 뚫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는 뭐냐면 흡입하고 토출, 흡입하고 흡입을 해서 압축을 해가서 토출을 해가는 과정입니다. 막아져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이 옆에 여기도 구멍이 하나 뚫어져 있지만 저 안쪽으로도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토출해 나가기 때문에 자, 한번 보겠습니다. 가까이에서. 자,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지금은 어떻게 보면 압축이 거의 끝나가는 과정이죠. 흡입을 하고 압축하는 과정이고 토출은 거의 끝나가는 과정입니다. 잘 보이신가요? 자, 이제는 토출은 끝나고요. 흡입하고 압축을 하는 과정이죠. 자, 흡입하고 압축을 하는 과정입니다. 흡입하고 압축을 하는 과정 끝났고요. 자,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흡입이 막아졌습니다. 자, 지금 요 어, 액분리기에서 들어오는 흡입관 이어가 구멍이 뚫어져 있고 토출은 이쪽 부분에서 저 축방향으로 뒤쪽으로 구멍이 뚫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습니까? 흡입은 끊어지고 압축하고 토출하고 있는 과정이고, 지금은요 흡입 시작하고 압축하고 토출, 흡입하고 압축, 토출하고 같이 겸해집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회전 운동을 하겠죠. 이 축의 회전 운동을 캠축에 의해서 vane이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이게 로터리 콤프레셔고요. 로터리 콤프레셔는 어떻습니까? 압축기 내부, 압축기 내부가 토출이기 때문에 이 vane은, vane 쪽으로 들어오는 부분이 여가 저압이기 때문에 액, 액이 오게 되면 깨지기 때문에 반드시 로터리 압축기는 흡입측에 액분리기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로터리 압축기 특성이 압축기 내부가 고압이기 때문에 냉매가 부족하거나 응축 불량, 응축기 뭐 햇모터가 고장나거나 또는 이 응축기가 오염이 되거나 그랬을 때 이 콤프레셔가 구속이 많이 되어버립니다. 또 뭐냐면 면, 면 접촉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뭐 면 접촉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나 내부에 이물질이 끼게 되면 이 이물질이 꽉 이 축에 또는 vane에 걸려가지고 구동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어떻게 했냐 그러면 예전에 콤프 구동하기 전에 이 부분, 흡입측의 부분을 망치로 탁 때리면 돌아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래 못 갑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한번 이 면이나 이 면이나 이런 틈새에 이물질이 끼거나 쇳가루, 동파이프 가루가 끼게 되면 그때는 돌아가더라도 계속 내부에서 갈아지기 때문에 결국은 콤프레셔 오래 못 갑니다. 그래서 로터리 압축기 같은 경우는 보통 스타트 겸용 running capacitor 하나 가지고 구동을 하기 때문에 부하가 많이 걸릴 때 구동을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running capacitor나 스타트 capacitor를 체크를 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압축기가 도는데 흡입 토출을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왕복동처럼 밸브가 뜬 경우처럼 나타난 경우는 뭐냐면 이 vane에 이 vane하고 이 안에 스프링에 이물질이 끼게 되면, 이물질이 끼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냐 그러면 이 vane을 밀어줘야 되는데 이물질이 끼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그러면 vane이 vane이 이쪽에 뒤쪽에 딱 이렇게 밀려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밀려버리고 캡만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이렇게 vane이 고착이 돼 버렸죠. 지금 보시면 vane이 안 보이시죠? 자, 다시 한번 vane이, vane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일자 드라이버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vane이 고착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컴프레션은 돌아도 흡입 압축을 않게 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이렇게 vane이 고착이 돼, 이렇게 고착이 돼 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해도, 회전을 해도 흡입 압축을 않게 되는 겁니다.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자, 이렇게 vane이 지금 여기에 vane이 고착이 되었고 이렇게 이물질에서 고착이 되면 이 모터가 회전을 해도 흡입 압축을 않게 됩니다. 이런 경우가 고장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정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정상으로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흡입하고 흡입, 압축, 토출, 흡입, 압축, 토출을 동시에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동시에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로터리 압축기에 대해서 구조를 이렇게 아시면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원인 파악을 하고 조치를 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로터리 압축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